강미정 씨.
미션을 수행하는 과정에만 놓고 봤을 때는 강미정 씨도 굉장히 잘했어요. 일단 활달하고 분위기를 좀 밝게 만드는 기운이 있더라고요.
강미정 씨도 말 곧잘 하지 않았어?
잘했는데 굉장히 진중한 느낌,
잘했어요.
예.
활발하기보다는 진중한 느낌이 더 많았어요.
어, 굉장히 진중하게.
음성이 참 좋더라고요.
어.
음성.
그리고 목청이 굉장히 좋아서 이 울림소리가 굉장하더라고요.
어.
지금 여기에 모여있는 모든 분들의 꿈들 중에 소중하지 않은 꿈이 어디 있겠습니까? 어, 저는 <clears throat> 죄송합니다. 제가 있는 곳에서 항상 나이보다 어른이었기 때문에 위로해 주는데 익숙하다 보니까
어, 못 보겠다, 시원해.
왜냐면 저도 공, 공채 시험을 보고 들어왔거든요.
그때
이렇게 막내 입장에서 위로를 받게 되는 순간이 오면 제가 굉장히 나약해지고 이게 장녀라 하고 싶은 걸 다 하고 살아본 적이 없습니다. 근데 시간이 더 지나면 앞으로는 아예 못할 것 같아서요. 제 일도 잠깐 놓고 그냥 저 욕심 부려서 일요일마다 온 거거든요.
아, 너무 미안. 내가 왜 이렇게 미안하지? 보면서.
아우, 너무 너무 감동이네.
저한테 가능성이 있습니까? 라고 먼저 여, 여쭙고 싶습니다. 만약에 그렇다면 최선을 다해서 도전을 하는 게 맞겠고요. 그게 아니라면 흔치 않은 자리이기 때문에 더 괜찮은 사람에게 양보를 해야 된다고 생각합니다.
아, 잘못한 것도 없는데 아, 죄진 사람 같아. 죄진 게 아니라 왜 그래?
어, 이게 전염되는데 울면 여자들은 전염이 돼요.
네, 그렇죠. 네, 맞아요.
어.
다음.